할렐루야! 할렐루야! 참 좋은 날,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날, 하나님께 올라와서 예배드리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가장 기쁜 마음으로 인사하는데 생명줄을 잡은 자가 가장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당신은 생명줄인 예수님을 잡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세상에서도 그렇고 성경에서도 그렇고 이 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먼저 뭐가 있어야 돼요? 돈줄도 있어야 돼요. 그죠? 제가 몇 가지 문제를 낼 테니까 이거는 그냥 웃자고 하는 문제니까 너무 심각하게 풀지 말고 한번 맞춰보세요. 돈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도둑이 훔친 돈을 뭐라 그러죠? 슬그머니라 그래요. 도둑이 훔친 돈을 무슨 돈? 축구선수가 받은 돈은 세레머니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니까요. 보기만 하고 생각만 해도 눈물 나는 돈은 어머니입니다. 한 명도 못 맞췄어요. 어쨌든 이 줄에 대한 이야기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밥줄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줄을 잡아도 튼튼한 것을 잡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끊어질 줄을 잡아요. 어떤 줄을 잡아야 되겠어요? 여러분 보기에 오른쪽 거 잡아야 되겠어요? 왼쪽 거 잡아야 되겠어요? 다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자꾸 나면 썩은 줄이. 분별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 잘 아는 햇님 달님 이야기. 어느 가정에 예쁜 자매가 있고 어머니와 함께 사는데 이 어머니가 옆 동네에 가서 일해 주러 갔어요. 갔다가 일을 다 마치고 오면서 떡을 가지고 오는데 호랑이가 딱 나타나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다 알아요. 그래서 떡 하나 줬어요. 아니 고기 하나 놓으니까 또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그래서 떡을 다 줬어요. 근데 나중에는 엄마까지 잡아먹었어요. 그리고 이 호랑이가 엄마 옷을 입고 집에 찾아가가지고 뭐라 그래요? 엄마 목소리로 준영아 엄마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누구는 알아듣는데, 오빠는 알아듣는데 동생은 엄마야 엄마야. 아니야, 엄마 목소리가 아니야. 조용히 해야 돼. 그래서 눈을 이렇게 열고 보니까 뭐예요? 호랑이에요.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우리를 살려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를 내려줬어요? 동화밧줄을 내려줬어요. 호랑이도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나 배고프니까 나도 저거 쟤들 쫓아가서 잡아먹게 해주세요. 호랑이도 기도해요. 그런데 사람이 기도 안 하면 되겠어요? 기도합시다. 그래서 <laughs> 착했던 어린이들은 진짜 동화밧줄 붙잡고 살아나고, 호랑이는 잡아먹을 욕심 때문에 기도해가지고 결국은 끊어져서 어디에 떨어진지 아세요? 수수밭에 떨어졌는데 수수밭이 빨간 이유는 호랑이 피 때문이다. 그렇게 그런 전설이 내려옵니다. 줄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누구는 생명이 있는 튼튼한 줄을 잡는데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한 썩은 동아줄을 잡는 경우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생명줄이 있고 삼겹줄이 있습니다. 예수가 생명줄인 줄로 믿습니다. 한 줄은 약해서 끊어질 수 있지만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는 생명줄, 삼겹줄은 끊어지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군대에 가면 줄 잘 서야 된다는 말이 있어요. 줄만 잘 서는 것이 아니라 줄도 잘 잡아야 돼요. 특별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줄 잘 잡는, 그래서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는 잡아야 할 줄이 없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줄을 잡으라고 아무리 해도 잡지 않는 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합니다. 비록 좁은 길이라 한다 할지라도 생명길을 걸어야 하듯 오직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생명길로 걸어가다 보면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영생의 축복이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합니다. 그래서 광야에 나옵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뺑뺑 도는 이유가 있어요. 왜 40년 동안 돌았죠? 왜 돌았어요? 정탐을 하러 들어갑니다. 나오자마자 그냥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면 됐을 텐데 자기들의 생각으로 그래도 우리가 들어가야 될 땅인데 적이 있는지 없는지 얼마나 센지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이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지 들어가 봐야 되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12지파에서 뽑아가지고 들여보냈어요. 40일 동안 세세하게 다 정탐하고 나옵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10지파 사람들이 아, 그 땅은 성이 너무 강하고 키도 장대하게 크고 우리는 그 사람들 앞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 뭐예요? 메뚜기와 같은 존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난리가 났어요. 우리 묻을 무덤이 없어서 세상에 이 광야까지 나와서 우리를 묻으려고 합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은 세상에서 광야로 나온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은 애굽에서 광야 교회로 나온 겁니다. 40년 동안 돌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 뭔지 아세요? 우상 섬기는 것을 버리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40일 동안 정탐한 것을 하루에 1년씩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뺑뺑 돌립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 초입에 와 있어요. 그 앞에는 요단 건너면 여리고성이에요. 그런데 이제 다시 여호수아가, 아까는 모세가 보냈지만 이번에는 여호수아가 보냅니다. 그래서 3일 동안 들어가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두 명의 정탐꾼이 들어가요. 여리고에 들어가는데 마침 여관이 있었어요. 오늘 우리로 말하면 여관이에요. 그 여관집 주인이 누구냐? 라합이에요. 성경에 보면 이 라합을 기생으로 표현되는데, 여러분 기생은 술도 팔고 몸도 파는 것이 기생이지만 절대 이거 해석이 잘못된 거예요. 원어에 보면 아니에요. 그냥 여관집 주인이에요.
라합은 오늘날로 말하면 성도들의 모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명의 정탐꾼이 왔어요. 그때 이 라합이 말을 합니다. 내가 너희들 숨겨줄 테니까 나중에 너희들이 이 땅에 들어올 때 나와 우리 가족을 살려줘라. 여러분, 이미 라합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됐어요. 성경에 보면 너무너무 기가 막힙니다. 여호수아서 2장 9절부터 11절에 보면, 9절부터 11절에 보면 라합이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믿었다는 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11절까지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오직 하나님이신 것을 내가 믿는다는 고백을 한 겁니다. 할렐루야. 비록 가나안 땅에 살았지만 이방인이었지만 이들은 소문을 듣고, 라합은 소문을 듣고 누굴 믿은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할렐루야. 이 라합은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라합은 두 정탐꾼을 숨겨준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 나라에서 보면 간첩을 숨겨준 매국노예요. 그죠? 간첩을 숨겨준 매국노예요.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숨겨준 순교적 각오를 가졌던 믿음의 사람. 라합은 두 명의 정탐꾼을 살려주고 나서 약속을 하나 받아냅니다. 9절부터 11절에 보면 바로 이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당신들은 우리를 살려줘라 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12절부터 13절 2절에 보면 12절 13절에 보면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내가 너희들 이렇게 살려줬으니까 너희도 나중에 이 땅에 들어올 때, 침략할 때 우리 가족을 살려내라 라고 하는 약속을 합니다. 14절까지의 말씀은 정탐꾼과 라합과 가족을 살려줄 것에 대한 약속을 받아내는 내용입니다. 그들이 말을 합니다. 그 사람들이 그에게 라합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 인자하고 신실하게 너를 대우해서 살려낼 거다. 이렇게 살려줄 것을 약속을 합니다. 아멘. 그리고 15절 16절에 보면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습니다. 이 말은 성벽이 높았어요. 그 높은 데서 뛰어내리면 죽으니까 밧줄을 이 사람들을 해가지고 두 명을 내려줬다는 겁니다. 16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사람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 길을 가라. 그러니까 숨고 살아갈 길까지도 다 방법까지 가르쳐준 여인이 라합이었어요. 아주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른 것보다도 라합처럼 지혜로운 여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요, 15절에 줄이 나오고 18절에 줄이 나오고 21절에 줄이 나오고. 자, 15절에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렸다 이래요. 자, 라합이 이 사람들을 줄로 달아내렸다, 이 줄이 나오고요. 18절에 보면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릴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라, 그렇게 말해요. 여기에는 무슨 줄이에요? 붉은 줄을 매라. 그리고 21절에 가면 같이 읽어봅니다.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자, 한글로는 다 줄, 붉은 줄 이렇게 표현되는데 원어는 세 줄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말할 때요, 죽음에 대해서 말할 때 다 다르게 말할 수 있어요. 좋은 의미로 말하면 돌아가셨습니다. 존경의 표시도, 그죠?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아주 망난이야. 그러면 뭐라 그래요? 뭐라 그래요?
충청도 말로는 되졌다고 해요. 충청도 말로 아주 망나니가. 여러분, 이게요, 죽었다고 하는 표현이 똑같은 게 아니에요. 줄도 단어가 다 달라요, 세 개가. 근데 우리나라 말에는 그냥 줄, 붉은 줄, 붉은 줄 이런데 의미가 다 달라요. 그 줄 내린 것이 달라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15절에 나오는 줄은 헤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헤벨이라고 하는 단어는 말 그대로 끈, 줄, 영토, 무리, 부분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헤벨이라고 하는 단어는 하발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한 겁니다. 좀 어려운 얘기일 수 있지만 이 정확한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성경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어요. 이 하발이라고 하는 말은 파괴하다, 파멸하다, 타락한 행동을 하다, 산고하다, 저당 잡히다, 즉 고통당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라합은 지금까지의 삶이 고통 속의 삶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본이 경제전쟁하죠. 미국에서 모른 척하죠. 북한은 로켓 쏴대죠. 사실 우리는 지금 불안해야 돼요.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 경제가 어떻게 될지 캄캄합니다. 캄캄해요. 어떻게 보면요, IMF보다 더 어려워질 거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사실은 이 라합처럼 불안해. 라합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홍해바다 갈라지고 그 주변 나라들 다 소가 풀을 뜯어먹듯이 점령하면서 왔어요. 얼마나 불안할까. 얼마나 불안할까. 그래서 2장 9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2장 9절에 보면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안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clears throat> 점령해서 들어올 텐데 심히 두려워한다. 얼마나 두렵고 고통 속에 살겠어. 두렵고 떨리는 고통스러운 삶 속에서 정탐꾼들이 들어왔어요. 정탐꾼들이 딱 들어오면서 이 라합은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고, 처음부터 나는 저 하나님을, 저 사람들을 이기게 하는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는 것을 라합이 마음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자마자 숨겨줬어요. 이 사람들을 옥상에다가 상대를 쫙 널어놓은 것처럼 하고 밑에 숨겼어요. 경찰이 딱 온 거예요. 경찰이 와서 여기 이상한 사람, 수상한 사람 안 왔었나요? 없어요. 아까 왔었는데 저쪽으로 갔어요. 그때 내려준 거예요.
이해가 가죠? 고통 속에 살던 라합이 생명을 살려준다고 하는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얼마나 기뻤겠느냐 이 말이에요. 라합이 정탐꾼을 줄로 달아내린 것은 자기 자신과 가족을 살리는 복음의 시작이었음을 말씀한다는 겁니다. 정탐꾼을 내리는 줄은 지금까지는 두렵고 떨며 살았던 인생이었지만 생명의 빛을 비춰준 시작의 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고통과 두려움의 삶에서 벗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실제로 정탐꾼을 살려줌으로 여리고성이 멸망당할 때 이 라합과 라합의 가족은 다 생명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또 18절에 가면 붉은 줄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이렇게 말씀해요. 근데 여기에서 나오는 붉은 줄이라고 하는 말은 샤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샤니. 근데 붉다라는 샤니와 후트라고 하는 단어 두 개가 이렇게 합해진 단어입니다. 결합된 단어예요. 샤니라고 하는 단어는 실, 끈, 줄 그런 말이죠. 그리고 후트라고 하는 말은 붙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말은 무엇을 말하냐면 출애굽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은 다 먹고 자고 그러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에 바릅니다. 이게 바로 붉은 피예요. 여기에서 말하는 샤니 후트가 바로 어린 양 예수를 의미한다는 겁니다. 놀라운 사실은 샤니 후트가 붉은 피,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를 의미하고 있다는 단어입니다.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말하는 붉은 줄은 바로 어린 양의 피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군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도 우리 가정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붉은 피 때문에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멸되는 재앙이 넘어갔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모든 하나님의 진노든 사탄 마귀의 저주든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모든 저주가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넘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21절에 라합이 이르되, 21절에 보니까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냈습니다. 그런데 이 붉은 줄이 또 단어가 달라요. 여기에서 말하는 붉은 줄은 티크와라고 하는 단어와 카와라고 하는 단어가 결합된 거예요. 다 달라요, 단어가. 원문에 보면 그래요. 근데 우리는 그냥 줄, 줄, 줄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 세 줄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티크와 혹은 카와라고 하는 단어는 희망, 소망, 바람, 기대하는 것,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줄이라 그래도 다 달라요. 희망의 줄, 소망의 줄, 기대되는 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정탐꾼이 나갔어요. 지금 창문에다가 뭐를 내렸어요? 줄을 내렸어요. 붉은 줄을 내렸어요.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티크와 카와예요. 티크와 카와의 줄을 내린 것은 이거 뭐냐? 희망이 있는 줄을 내렸다 이 말이에요. 소망이 있는 줄을 내렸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정탐꾼들이 돌아가면 이제 쳐들어와. 그러면 가나안 땅에 살던 이 사람들, 여리고성에 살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들어오기를 바라겠어요? 바라지 않겠어요? 바라지 않죠. 망하니까. 그런데 이 붉은 줄을 내린 라합의 집은 빨리 오기를 기다리겠어요? 오지 않기를 기다리겠어요? 빨리 오기를. 왜? 구원을 아니까. 구원을 아니까. 그게 바로 티크와 카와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의 모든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오는 것을 두려워했겠지만, 그러나 붉은 줄을 매놓은 희망과 소망을 가진 이 라합의 가정은 소망 가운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라고 고백했던 초대교회 신앙인들처럼 빨리 예수님 오세요. 마찬가지로 이 라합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빨리 왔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희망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 세 가지의 줄을 잡아야 돼요. 생명을 살리는 줄도 내려놓아야 되고, 고통의 줄은 끊어지고 생명줄은 내려서 두 정탐꾼을 살려내고, 붉은 줄을 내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의 가정에 흐르게 해서 자손 대대로 예수님 때문에 저주는 끊어지고 모든 악한 것은 끊어지고 예수로 승리하는 가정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 희망의 줄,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내일이 희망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하면서 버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두려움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의 줄을 붙잡으세요. 예수님의 줄을 붙잡으세요. 생명줄을 붙잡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붉은 줄이 소망이 되었듯이 예수님이 소망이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나를 구원하실 생명의 주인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라합과 같이 두려움에 떨던, 죄로 말미암아 원죄로 말미암아 두려움에 떨던 우리에게 생명의 복음이 증거됨으로 그 예수님을 만나서 희망이 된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 줄, 예수 그리스도의 줄을 붙잡는 자마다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아니하고 구원받는 것을 믿으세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 속에 이 세 가지의 줄이 넘쳐 흘러야 돼요. 줄이 우리에게 내려져야 돼요. 나도 또한 이 줄을 붙잡아야 돼요. 썩은 동아줄, 우상의 줄을 붙잡지 말고, 세상 권세 없어질 것 붙잡지 말고 생명줄이신 예수님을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예수님 때문에 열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생이, 허무하던 인생이 희망과 소망 가운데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